일본 도쿄 강동구에 있는 어라이즈 로스터입니다. 에티오피아는 좀 두 가지 종류가 되고요. 아이스는 두 가지 종류가 되니까 에티오피아하고 뭐가 된다 그러는데 제가 에티오피아를 시켰습니다. 되게 약배전하는 그런 맛이 나고요. 스페셜티한 그런 꽃향기 같은 걸 잘 살리는 것 같습니다. 네. 아, 이거는 뭐냐고요? 이건 제가 만든 우리 분자 커피라고요. 네. 드립커피를 동결건조한 거고요. 이거는 우리 드립백입니다. 드립백. 아, 이게 궁금하셨구나. 뜨거운 거 에티오피아인데요. 아이스하고 비교했을 때, 우리 같은 경우에는 뜨거운 거하고 아이스하고 같은 온도로 내리거든요. 근데 이분들은 지금 어라이즈는 다른 온도로 한 것 같아요, 로스팅을. 근데 에티오피아 아이스가 더 연하게 뽑힌 것 같고요. 이건 좀 더 강하게 뽑힌 것 같아요. 거꾸로, 일본 사람들 거꾸로 많이 하는데 한번 좀 이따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뭐 아이스보다는 뜨거운 게 조금 더 좋네요. 맛있습니다. 근데 역시 그래요. 전 세계 어디를 돌아다녀 봐도 제일 커피 맛있는 곳은 어딘지 아세요? 네, 제 커피가 제일 맛있더라고요. 끄덕끄덕 해야지. 네, 이걸로. <laughs> 아, 동의하신다고요? 아, 감사합니다.